커튼을 뚫고 들어온 빛, 기온은 평소보다 조금 낮지. 알람보다 먼저 눈을 뜨는 날엔 기분 지수 up up up. 매일 가는 카페, 익숙한 메뉴. 모르겠어, 오늘도 아메리카노. 텀블러 속 온도보다 중요한 건 내 하루 기분 지수 변화. 하루의 무드는 지수대로 움직여. 커피 향 발걸음에 맞춰. 계획 없는 산책도 꽤 괜찮아. 어딘가 닿겠지 지금 이대로라면.
스콘도 있어요.
지루하지 않은 평온함 그 사이에서 나를 찾아가. 높지도 낮지도 않은 감정에서 그게 지금 오늘 기분 지수야. 이어폰 속 어제 듣던 곡 볼륨 살짝만 높여. 내겐 노이즈 cancelling은 없어. 지하철 창밖 흐르는 풍경, 기분 지수 살기만 올라가.
갑자기 원주가.
계단을 이름 모르고 괜히 한번 사진 찍고 지나쳐. 기대 안 울릴 걸 알면서도 이 순간 감성 지수 저장해.